다음은 AI 기반 자동대화 음성봇을 활용한 서비스 사례입니다. 국내 C사의 컨택센터에 적용된 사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회사는 금융기관, 통신사, 홈쇼핑 등의 고객 응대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컨택센터 음성인식 모델 학습을 위해 다양한 대화 및 커뮤니케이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습 데이터를 구축하여 딥러닝으로 학습시켰습니다. 다양한 음성 DB와 텍스트 DB를 구축하여 언어 모델 적용 학습과 음향 모델 적용 학습을 음성인식 엔진을 통해 학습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고객 컨택센터에서 고객의 음성을 인식하고 고객 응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징으로는 LSTM, Long Short Term Memory 기반의 서버형 음성인식 기술을 적용하여 높은 정밀도의 음성 텍스트 변환 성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연어 인식, 특정 영역의 사용 언어 및 어휘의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통한 최적화를 통해 질의자 의도를 파악하여 응대의 정확도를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참고로 컨택센터 음성인식 모델 학습을 위하여 3500시간 이상의 음성을 학습하여 높은 초기 음성인식 성능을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네이버는 네이버 클로바의 AI 고객센터를 통해 비즈니스에 적용되는 AI 전화 음성봇 서비스가 상용화되었습니다. 챗봇을 넘어 음성봇 기술을 활용해 기업 대상 고객센터를 대상으로 AI 고객센터 솔루션 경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소상공인부터 기업 고객센터까지 전화를 통해 문의 응대 및 예약 등을 진행할 수 있는 대화형 AI 서비스뿐 아니라 보험, 증권 등의 업종에서 전화를 통해 고객 만족도 조사 및 모니터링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Inbound, 외부에서 걸려온 전화에 대응하는 것과 outbound, 직접 전화를 거는 것 형태 모두 가능합니다. 네이버는 현재 다양한 파트너들과 제휴를 맺고 서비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성남시의 클로바 케어 콜 AI 솔루션을 제공하는 사례를 살펴보면 해당 지역 내 코로나 능동 감시자들에게 매일 두 차례씩 자동으로 전화를 걸어 증세 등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신한은행도 네이버 클로바 엔진을 활용한 AI 상담사 솔리를 구축했습니다. 이를 통해 고객들은 전화로 AI와 말하듯 상담할 수가 있습니다. 굳이 연결을 위해 모든 메뉴를 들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